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색깔 음식 먹기 챌린지에 도전해볼 거예요. 노란 오리카트를 밀고 노란색 음식만 담을 겁니다. 사실 무지개 색깔 음식도 담을 수 있어요. 무지개색은 노란색이 섞여 있으니까 담을 수 있는 것만 잔뜩 담아서 음식을 만들 겁니다. 여기서 재료를 모아서 저 뒤편에 있는 조리대에서 음식을 만들 거예요. 이 마트에 있는 재료로는 피자를 만들 수 있나 보다. 우리 팀 잘하고 있는 걸까요? 게임 시간은 육 분으로 아주 기니까 모을 수 있을 만큼 가져가서 음식을 만들 거예요. 여기저기 재료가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노란색 이렇게 많다고? 재료가 너무 많은데? 무지개 색깔도 가져가고 싶어요. 들어와지는 건가? 근데 다른 팀 멤버들이 안 보이는데? 다들 담기 바쁜 건가? 무지개 색깔만 담고 있는 걸까요? 일단 담아서 출발해보겠습니다. 아직 음식을 만드는 친구가 없으니까 노란 팀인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카트로 가져온 재료는 내려놓고 이쪽 조리대에서 음식을 만들 거예요. 빨강 팀도 왔다. 빨리 만들어서 먹기 시작해야 카운팅이 시작됩니다. 먹은 음식 개수로 겨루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만들어서 먹어야 해요. 재료는 내가 더 많이 가져왔다. 저 빨강팀 친구보다는 제 재료가 많으니까 먹으려나? 오, 다른 빨강팀도 왔어. 우리 팀도 와서 음식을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 왔다 왔다. 그렇다면 저는 먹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점수가 올라가요. 노랑팀이기 때문에 먹어지는 건가? <laughs> 숫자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나씩. 왕! 그리고 위쪽에 있는 거부터 먹는 거구나. 무지개 색깔은 이 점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무지개 색깔 음식부터 가져가는 겁니다. 재료를 모을 때 무지개 색을 많이 모아야 점수 역전이 가능해요. 오, <laughs> 노랑팀 또 왔다. 역시 든든하군요. 저는 피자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음식 만들어야 하나? 너도 먹어. 내가 다시 먹을까? 먹는 거라면 자신 있지. 다들 재료를 구해오라고. 이 흐름을 멈출 수 없습니다. 어, 빨강팀은 음식 안 만드나요? 먹는 친구가 없는 건가? 예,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데 아직 시간이 많아서 모르겠어요. 백칠십 개나 있다고? <laughs> 노랑팀에는 만들어주는 작은 친구랑 먹는 제가 있습니다. 이거 백육십 개를 먹기도 힘든 거 아니야? 이제 내가 만들게. 너도 먹어볼래? 아니면 많이 만들었다가 같이 먹을까? 재료를 더 가져왔습니다. 내려두고 간 건가? 그래, 너도 좀 먹어.
다 먹는다. 피자가 맛있다고? 재료만 구하고 음식만 만들다. 요리를 맛보지 않으면 아쉬우니까 그래도 일 등을 해야 좋겠죠? 백 개를 돌파했고 백이십 개 이렇게 피자를 만들 거예요. 재료가 백육십오 개나 있다. 이거 만들어서 다 먹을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일 분 삼십 초 안에 몇 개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을까요? 시간이 육 분이어서 삼백 개까지 할 수 있을까? 오, 엄청 무지개 재료 많이 가져왔네. 친구와 함께 음식을 만들 겁니다. 그럼 두 배로 <laughs> 금방 만들어지겠죠? 빨강팀이 백 개를 넘게 따라오고 있지만 노랑팀을 이길 수 없을 거예요. 저거 많이 먹어. 음식이 많이 없나? 재료는 충분하니까. 오, 이백 개 돌파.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 먹어야겠다. <laughs> 아니네. 음식이 별로 없다. 다시 만들겠습니다. 초록팀이랑 핑크색 팀은 없었구나. 이런 두 팀만 대결이에요. 빨리빨리 만들어서 삼백 개 채워보고 싶다. 무지개색 음식이 많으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시 작은 친구도 음식을 만들고 있군요. 먹어 먹어. 이 삼십이 개 다 먹으면 오, 삼백 점 넘을 수 있지 않을까요? 과연 기록은 우와, 삼백 개 넘었다. 단연 일 등입니다. 질 수 없지. 노랑팀이 우승! 어, 센터에 있다. 어, 저 친구는 왜 넘어지는 거지? 승리입니다. 이렇게 음식을 가장 많이 먹으면 일 등이에요. 좋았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대결은 사탕이에요. 사탕 가게에서는 또 똑같습니다. 저는 노란 팀이기 때문에 노란 사탕만 담아서 조리대로 갈 거예요. 이번에도 육 분 동안 진행하는 거라 재료를 일단 많이 모아야겠죠? 무지개 재료를 담으면 좋습니다. 한 개당 이 점씩 올라가니까 다른 친구들이 가져갈 수 있는 무지개 재료를 먼저 확보해두면 점수 획득에 아주 좋아요. 그래도 노란 거 놓치지 않고 맛있겠다. 탕후루 같기도 하고 지팡이 모양 사탕까지. 알뜰살뜰 노란색은 다 담아야지. 뭐 이게 색깔이 약간 다르구나. 오렌지색이랑 조심해야 해요. 저는 완전 센 노란색. 오, 역시 다른 친구들은 무지개 색깔만 담네. 뭔가 전문적인데? 어, 이러다 지는 건 아니겠죠? 음식을 만들러 출발을 해야 할까요? 일단 가면서 더 담아봅시다. 무지개 색깔은 놓칠 수 없지. 마지막까지 담아서 음식을 만들러 갑시다. 달려! 노란색 이쪽이다. 어, 벌써 재료를 가져왔구나. 여기 내려놓기로. 구해온 재료를 내려놓고 또 음식을 만들 거예요. 이번엔 어떤 걸 만들 수 있을까요? 내려놓고 있니? 오, 이번엔 쿠키 같은 거다. 먹는 친구가 있어야 할까요? 오, 핑크색 벌써 많이 먹었네. 그럼 저도 먹겠습니다. 암냠. 우리 팀도 무지개 많다. 무지개가 많으면 점수 카운팅이 많이 되니까 요리할 시간이에요. 지금 재료는 사십 개 정도밖에 없고 다른 친구가 와야 할 것 같은데 노란 팀은 안 오나요? 이거 늦춰지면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 아, 먹는 친구도 없고 재료도 부족하고 이럴 수가. 꼴등하는 건 아니겠죠? 빨강 팀은 친구들이 없는 것 같아요. 빨리 먹자. 내가 먹기도 하고. 오, 엄청 많이 갖고 왔네. 역시 대단합니다. 무지개색으로 엄청나다. 이제 저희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제발 열심히 만들어줘. 난 열심히 먹을게. 쿠키 맞나? 사탕인가? 롤링돼 있어. 우리도 무지개 음식 많으니까 따라갈 수 있겠지? 이거 혼자 먹는데 빨리 음식을 만듭시다. 누군가 먹어주겠지? 오, 저 작은 친구 또 노랑팀 됐구나. 같이 하니까 좋네. 빨리 먹자. 이럴수가. 주황팀이 백오십 개를 넘겼어요. 삼백 개 넘게 만드는 거 아니야? 팀워크가 좋군요. 저희는 넷이서 만들고, 어, 셋이다. 누군가는 먹어야 한다고. 먹기를 멈추면 카운팅이 멈춥니다. 저희 점수를 올려야 해요. 어, 다행히 핑크색은 넘었다. 어, 둘이서 먹으니까 엄청 빨리 먹네. 저희도 백 돌파. 어, 재료도 부족한 것 같아. 지금 칠십칠 개, 칠십 개 정도 남았으니까 재료를 더 구해와야 할 텐데 자리를 뜰 수가 없어요. 사탕마트에서 사탕을 더 가져와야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네. 그래도 굉장히 많이 따라잡았어요. 오렌지 팀이 재료가 없었나봐요. 멈췄다면 우리도 어, 비슷하게 간다. 이건 무지개 음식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빨리 만들자. 안 돼. 우리가 앞서가야 돼. 아직은 저희 팀이 앞서긴 하는데 안 돼. 일 점 차이야. 아, 앞서갔어. 저기 무지개 음식 많았나 보다. 안 돼, 안 돼. 우리도 빨리 따라잡자. 아직 점수가 비슷하니까 음식 만들고 먹고 <laughs> 열심히 만들어줘. 둘은 만들고 있는 건가? 일 분 정도면 재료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만들어. 왔다 갔다 하면서 점수를 높여봅시다. 어, 우리 팀인 줄 알았더니 오렌지 팀이잖아. 만들고 먹고 합시다. 모자 쓴 친구도 맛있는 것 좀 먹지. 계속 만들기만 하네. 괜찮아. 우리가 일 등 하면 춤을 출 수 있으니까. 여기? 먹어야 하나? 오, 안 돼. 따라잡아야 돼. 제발. 이백육십 넘었고 비슷하면서 앞서지지가 않네.
제발 무지개 음식을 주세요. 삼십 초 남았다. 완전 박빙이에요. 어, 비슷해. 조금만 더 앞서가고 싶어. <laughs> 멈출 수가 없다. 이 멈추면 바로 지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제발. 어, 저기 재료 없는 거 아니야? 우리도 재료가 없네. 아, 이럴 수가. 일 점 차이로 이렇게 끝나나요? 칠 초면 한 개만 가지고. 아, 이럴 수가. <laughs> 일 점 차이로 졌습니다. 저 춤추는 자리는 노랑팀이 됐어야 했는데 아쉽다. 그래도 막상막하로 엄청 재밌었어요. 다음 게임은 날개 달고 날아가는 건가 보다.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거였지? 아, 이거 누르면 날개가 나오는군요. 재료를 구하러 갈 때 날개를 펴고 점프! 이렇게 가는 게 맞았나? 건너왔다. 어, 이 문가 보다. <laughs> 재료가 밭에 나는군요. 이건 먹을 수 있는 건가? 일단 노란색을 다 모아보겠습니다. 여긴 무지개 재료가 잘 안 보이는데 일단 담을게요. 우리 팀이 너무 겹쳐서 다니면 서로 노란색을 가져가니까. 어, 이건 진짜 주황색이랑 헷갈린다. 여기 사탕도 뽑아서 갑니다. 무지개! 다시 날개 펴고 조리대가 있는 섬으로 날아오면 어, 우리 색깔, 어, 여긴 캠핑하는 것처럼 조리대가 있군요. 재료를 내려놓고 끓여야겠다. 여기선 모닥불에 재료를 만들어주는군요. 뭘 만드는 걸까? 스프일까요? 동그란데 핫케이크 같기도 하고. 근데 이런 들통에서 만들어지는 건 스프가 아닐까? 일단 만듭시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면 아직 아무 팀도 식사를 시작하지 않았어. 점수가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까만색 팀도 있네. 누가 먼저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요? 제가 만든 음식 제가 맛보겠습니다. 다들 재료를 구하느라 바쁜가 봐요. 역시 맛있군. <laughs> 밖에 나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스무 개를 돌파했습니다. 재료가 없는데 일단 먹고 출발해도 되겠죠? 다른 친구가 올 수도 있으니까. 아무도 안 오는군요. 노란 팀 안 오나요? 다시 날개를 펴고 오, 가자. 이번엔 야채밭 같아요. 이 레몬인가? 노란 재료로 담아주는 거야. 무지개도 놓칠 수 없지. 꽤 멋지게 꾸며져 있잖아. 날개를 달고 요정처럼 날 수도 있고 재료를 구하는 것도 재밌습니다. 노랑을 찾아라. 많이 가져가야지. 어, 이거 주황색인가 보다. 어, 무지개 당근이다. 당근이 무지개색이라니. 여기 알도 꼬꼬가 나왔나봐요. 모두 챙겨서 계속 재료가 생성되는구나. 다 가져갈 수 있을 만큼 가져가겠습니다. 어, 여긴 까만 팀이 벌써 백 개를 넘겼다니. 안 되겠다.
재료를 내려놓고 음식을 만들어야겠어요. 빨리 따라잡아야지. 조금만 지체하면 금방 뒤처질 거예요. 오, 좋아. <laughs> 노랑팀 역전! 역시 친구들이 모두 모이니까 금방금방 점수가 오르는군요. 재료는 팔십 개. 이 정도면 재료를 더 구해와야 할 것 같아요. 내가 가볼게. 잘 날진 못하지만 노란 재료를 구해올게. 이건가? 무지개 많다. 무지개를 가져가야 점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 여기 곰파빗같이 생겼어. 먹을 수 있는 재료였겠죠? 초콜릿인가? 노란 재료를 몽땅 담아서 노란 음식을 만들 거예요. 무지개색은 어느 팀이나 만들 수 있답니다. 재료를 이 정도만 가지고 가면 되나? 계속 생긴다. <laughs> 돌아갈 수가 없네. 어, 저희 팀이 백팔십칠 개를 돌파하고 이백 개를 향해 가고 있어요. 이 정도 재료면 되지 않을까? 일 분 정도 남았으니까 이만큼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내려놓고 만들어서 끝까지 먹기만 한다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흐름이 끊기지 않게 음식을 만들고 먹어주면 됩니다. 어, 옆에 친구 <laughs> 귀여운 표정이다. 이거 아기 게임할 때 아기가 짓는 표정인데 아주 귀엽습니다. 작은 친구가 음식을 먹고 있고 저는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이백사십 개 돌파! 이번엔 삼백 개를 넘길 수 있을까요? 과연 무지개 재료가 얼마큼 있었을지. 스무 개 재료 남았는데 이십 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살짝 부족하려나? 어떤가요? 십 초 남았습니다. 까만 팀이 역전하진 못하겠지? 삼백 개를 넘길 수 있을지. 오, 아슬아슬. 아, 조금만 더 넘으면 삼백 개였는데 그래도 우승입니다. 일 등! 멋지게 춤추고 있어요. 우승했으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